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 부활 팔 일 축제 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여자들은 두려워하면서도 크게 기뻐하며 서둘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소식을 전하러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마주 오시면서 그 여자들에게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다가가 엎드려 그분의 발을 붙잡고 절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레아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들은 거기에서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여자들이 돌아가는 동안에 경비병 몇 사람이 도성 안으로 가서 일어난 일을 모두 수석 사제들에게 알렸다. 수석 사제들은 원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한 끝에 군사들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 말하였다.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여라. 이 소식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그를 설득하여 너희가 걱정할 필요가 없게 해주겠다. 경비병들은 돈을 받고 시킨 대로 하였다. 그리하여 이 말이 오늘날까지도 유다인들 사이에 퍼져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안하냐? 우리는 미사 때 영성체 전 평화의 인사를 나눕니다. 이 인사는 사도들에게 복음 선포해 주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주님의 부활 인사에서 볼 수 있습니다. 부활의 빈 무덤에서 주님이 우리 앞에 나타나신 기록을 일주일 동안 계속 만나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만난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안부를 물으십니다. 우리를 걱정하셨고 안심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은 언제나처럼 우리가 만나던 그분이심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여자들은 두려워하면서도 크게 기뻐하며 복음 속 등장하는 부활의 기사들은 서로 엇갈리기도 내용을 달리하기도 합니다. 오늘 주님의 부활은 여인들에게 주어지고 그녀들은 마리아 막달레나만이 아닌 주님의 무덤에 들렀던 부지런한 여인들입니다. 두려움을 떨치고 주님의 곁을 지키려 한 이들에게 주님은 무덤마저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그녀들이 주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을 때 제자들과는 다른 태도를 보인 것입니다. 부활은 한 가지 사건이지만 사람들에게 서로 다른 느낌인 이유로 여인들은 그 소식을 보지 않고도 기뻐한 이들로 보입니다.
평안하냐? 예수님을 표현할 수 있는 수많은 말들이 있지만 적어도 이 말만큼 우리 마음을 안심하게 만드는 것은 없는 듯합니다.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해 계셨던 주님의 모든 것을 담은 이 한마디는 언젠가 풍랑에 힘겨워하던 제자들에게 물 위를 걸어 다가가셨던 주님께서 건네신 한마디, 나다, 안심하여라 라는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두렵고 무서웠던 여인들에게 이 한마디가 얼마나 큰 무게였을까요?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레아로 가라고 전하여라. 우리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절대자에 가까운 영웅인 듯 느껴집니다. 죽음도 초월하신 분이시니 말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다시 갈릴레아로 향하시려 하십니다. 그 때문에 돌아가신 예수님이신데도 주님은 제자들, 당신이 형제로 여기던 이들의 고장에서 다시 당신의 모든 것을 되돌리려 하십니다. 그것이 하느님의 변하지 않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를 설득하여 너희가 걱정할 필요가 없게 해주겠다. 그러나 주님을 죽인 이들의 계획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지금도 그러하듯 그들은 어떻게든 진실을 없애고 죽이려 듭니다. 부활은 버젓한 사실인데도 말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